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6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으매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오늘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올려드립니다. 베드로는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사역을 계속 이어나갑니다. 욥바라는 지역에 머물렀을 때 다비다라는 제자가 그곳에서 있었는데 그녀는 구제하고 선행을 베푸는 것을 매우 잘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병에 들어서 죽어서 친구들이 장례를 치를 준비를 하고 있었던 그런 찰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다비다와 함께 있었던 자들이 근처에 베드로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두 명을 베드로에게 보내어 베드로에게 간청을 하는 거죠. 죽은 다비다에게로 와줄 수 있는지 꼭 와달라고 청을 합니다. 베드로는 지체하지 않고 바로 죽은 다비다에게로 달려갑니다. 이미 다비다는 죽어 있었고 그리고 장례를 치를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때였는데 베드로가 다비다가 죽어 있는 그 방으로 가서 다른 모든 사람들을 밖으로 내보낸 후에 베드로는 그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기도가 끝난 후에 베드로는 죽어있는 다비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랬더니 다비다가 눈을 뜨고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다비다가 다시 살아난 것을 함께 있었던 자들에게 보여주었고 이 사실이 욥바 전체에 알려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것 솔직히 믿어지십니까? 베드로의 말 한마디에 죽어있던 다비다가 눈을 떴다는 것 솔직히 믿어지십니까? 오늘날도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이 다비다가 죽자 베드로에게 달려와서 다비다의 죽음을 알린 제자들, 그리고 다비다를 죽음으로부터 해방시켜 주기 위한 방법으로 베드로를 찾아왔던 그 사람들, 그들은 어떤 마음으로 베드로에게 달려왔을까요? 베드로가 다비다를 살릴 수 있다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베드로는 다비다를 살릴 수 있었죠. 정확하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다비다와 함께 있었던 자들의 믿음을 보시고 성령의 충만한 베드로를 통해서 다비다를 살리셨습니다. 죽은 다비다에게 일어나라고 선포할 때 베드로는 과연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 안에 망설임이 있었을까요? 내가 이 다비다를 못 살리면 어떡하지? 근데 성경을요, 다시 한번 보면요, 베드로가요, 죽은 다비다에게 일어나라고 선포하기 전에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실 것을 믿습니다라는 고백을 하였겠죠. 그리고 주님의 능력이 지금 나에게 일어날 것입니다라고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린 후에 그는 다비다를 향해서 외쳤을 것입니다. 근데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다비다는 눈을 뜨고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때론 삶에서 기적이 일어나길 간절히 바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기적이 일어날 것에 대한 확신은 매우 희박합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지만 기적이 일어날 것에 대한 확신, 믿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수많은 기적들이 일어났던 그 순간들을 보면요, 그 누군가의 믿음으로 인하여서 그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믿음대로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입술로 선포하였다면 그것을 온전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선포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냥 입술로 하는 아무런 능력이 없는 그냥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믿고 있는 것을 입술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선포예요. 믿음의 선포에는 반드시 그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이 분명히 일어납니다.
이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선포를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